저는 정형외과에서 20년 동안 환자들을 진료해온 의사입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선생님, 손목이나 무릎이 아플 때 파스를 붙였는데 왜 효과가 없나요? 파스를 붙이면 처음에는 시원하거나 화끈한 느낌이 듭니다. 이유는 파스에 들어있는 멘톨이나 캡사이신 같은 성분이 피부의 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효과는 피부 바로 밑까지만 전달됩니다. 근육까지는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지만 그보다 깊은 곳, 즉 관절이나 인대, 뼈에는 성분이 거의 닿지 못합니다. 문제는 손목이나 무릎 통증의 원인이 대부분 깊은 곳에서 생긴다는 점입니다. 관절 안쪽의 연골 손상, 인대의 미세한 손상 혹은 만성 염증 같은 것들이 주된 원인입니다. 이런 깊은 통증에는 파스가 아무리 강력해도 효과를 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붙일 땐 시원한데 잠시 후에 다시 아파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파스가 전혀 쓸모없는 것은 아닙니다. 근육이 뭉쳐서 생기는 단순한 근육통이나 피로에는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어깨가 결리거나 뒷목이 뻣뻣할 때 또는 허리 근육이 뭉쳤을 때는 파스가 혈액순환을 도와 통증 완화에 효과를 보입니다. 하지만 관절염이나 인대 손상처럼 깊은 통증에는 한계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관절 통증에는 무엇이 도움이 될까요? 우선 갑자기 부었을 때는 냉찜질, 오래된 통증이나 뻣뻣한 느낌이 있을 때는 온찜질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한 근력 운동입니다. 무릎 관절은 허벅지 근육이, 손목 관절은 팔 근육이 버텨줘야 통증이 줄어듭니다. 필요하다면 병원에서 주사나 약물, 물리치료 같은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파스는 겉 통증에는 도움이 되지만 속 통증에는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손목이나 무릎 통증이 오래 가거나 반복된다면 파스에만 의존하지 말고 꼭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실제 진료 현장에서 환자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 백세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